안녕하세요. 빌딩 전문 공인중개사 부동산 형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연산동 대단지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한 총매매가 이억 사천만 원짜리 완전 소액 꼬꼬마 빌딩을 함께 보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신 이 건물인데요. 삼 층짜리 건물인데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상가로 되어 있고 이, 삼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는 상가주택 건물이 되겠습니다. 지금 양도로를 접한 코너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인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전면도 상당히 좋습니다. 대지의 면적은 열여섯 평이며 건물은 각 층별로 열 평씩 세 개 층이 되겠습니다. 지금 건물 이, 삼 층의 내부의 모습인데요. 조금 손을 보신다면 충분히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을 하실 만한 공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대단지 아파트 입구 앞에 위치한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은 빌라 한 채 값도 안 되는 완전 소액 꼬꼬마 빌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 매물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